대단원 2 동양과 한국윤리사상, 소단원 4 불교와 자비 및 화합의 윤리 여섯 번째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중관학파와 유식학파의 갈등을 화해시키고자 한 원효 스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원효 스님은요, 통일신라시대 분이시고요. 자, 이제 의천과 지눌 스님은 고려시대 사람입니다. 자, 고려시대에는 이제 교종과 선종이 공존하는 시대였는데요. 교종과 선종은 서로의 성격 차이로 인해서 갈등이 매우 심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될 의천 스님과 지눌 스님은 교종과 선종의 조화, 화해를 이끄신 분들입니다. 자, 그런데 두 분은 중심으로 하는 종파가 다르십니다. 의천 스님께서는 교종을 중심으로 했다면 지눌 스님께서는 선종을 중심으로 통합을 이끄신 분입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의천 스님은 이 당시에 대각국사였습니다. 국사라는 것은 나라의 스승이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고려시대에는 불교가 국교였기 때문에 불교의 가장 큰 어른을 국사로 모셨습니다. 의천 스님은 국사로서 활동을 하셨고요. 앞에 대각은 크게 깨달았다라는 뜻입니다. 대각국사 의천 스님께서는 왕족이셨습니다. 그래서 고려 문종의 다섯 번째 아들이었고요. 그리고 이후에 숙종의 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족의 신분에서 국사의 자리까지 오르신 분입니다. 여러분, 의천 스님께서는 왕족이시다 보니까 우리가 한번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교종과 선종 중 어디를 조금 더 중심으로 생각하셨을까요? 그렇죠. 교종 중심으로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종 중심의 선종 통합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자, 일단 줄을 그어 볼 텐데요. 자, 이 제 교재에서 한번 보면 여러분 이게 핵심인데, 원효의 화쟁을 계승했다라는 표현이 매우 중요한데요. 여러분 보세요. 제가 오늘 수업에서도 한번 이야기를 했었는데 원효 스님을 부정하는 불교는 없습니다. 원효 스님은 완전 불교계의 정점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의천 스님이든 지눌 스님이든 원효 스님을 리스펙합니다. 그래서 원효의 화쟁, 화쟁이 뭡니까? 쟁론을 화합하다.
라는 그 사상을 계승해서 통합 조화를 추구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에 일심 사상이 나오는데 그 지문에서 의천 스님의 내용도 나왔다 하면 이건 원효 스님이 아니고 의천 스님의 내용입니다. 왜요? 의천 스님도 자신의 저서에 원효 스님의 내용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효 스님의 책에 의천 스님의 내용의 사상은 있을 수 없죠. 왜요? 원효 스님이 더 앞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 보겠습니다. 자, 무엇을 중심으로? 교종을 중심으로 선종을 좋아했다. 그래서 이거 교선통합이라고 하는데 뭐가 중심이다? 교종이 중심이다. 그래서 바로 연결해서 보면요. 자, 교주선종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교종을 주로 한다라는 건 주인으로 하고, 선종을 종, 노비로 하는 조화를 추구한다. 여러분, 주와 종이라는 표현 속에서 교종과 선종의 우열 관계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교종이 훨씬 중요하다. 하지만 뭐 한다? 조화를 하고자 하는 게 교주 선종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교관 겸수입니다. 자, 제가 내신 수업에서도 매우 강조했는데요. 교는 교종이지만 관은 뭐입니까? 관은 본성을 불성으로 직관, 지관하는 선종입니다. 그래서 경전읽기, 교종이 중요시하는 경전읽기와 참선, 선종이 중요시하는 참선을 함께 수행해서 진리를 깨우쳐야 된다는 게 교관겸수입니다. 자, 교는 교종이고요. 계속 가르치고 배우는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공부할 내용이 아니에요. 교종은 책을 보는 것이니 한 번만에 깨우칠 수 있는 게 아니며 점진적 수행을 해야 된다고 앞에서 이미 이야기했기 때문에 따로 줄 긋지 않겠습니다. 자, 관이라는 표현이 선종의 표현인데요. 참선, 그 참선을 통해 직관 또는 뭐 지관, 지관은 뭐냐면 여러분 직관이란 말은 알잖아요. 지관은 지가 그칠 지자인데요. 나를 불안하게 하는 번뇌들이 쫙 그치면서 갑자기 보게 되는 게 지관입니다. 직관과 거의 비슷한 뜻입니다. 단번에 깨우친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내외 겸전을 주장하십니다. 자, 안의 공부와 밖의 공부를 완전하게 한다는 것이 내외 겸전인데요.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밖의 공부가 뭐냐면 교리가 적혀있는 경전은 우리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밖에 있죠. 이게 외적 공부예요. 그래서 교종의 수양 방법이 바로 뭐다? 외적 공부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선종은 왜 내적 공부일까요? 선종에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우리의 본성이 불성임을 단박에 깨우치는 건데, 여러분들 내 본성이라는 것은 나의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내적 공부와 외적 공부를 먼저 같이 한다. 자, 여러분 보세요. 그래서 일천은 다 뭐부터 시작입니까? 교부터 시작이죠. 그래서 3번도 사실 외내겸전이라고 말하면 좋은데 저거는 일상적인 말이 원래 내외라고 표현하니까 내외라고 적는 거지. 하지만 외가 먼저다. 그래서 여러분 교가 먼저고 관이나 선이 뒤에 나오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불교에서 한 10% 20% 차지하고 있는 요 천태종 사상을 만드신 분입니다. 천태종의 요 내용 중에 이론과 실천을 같이 한다 해서 교관, 교종과 관이라는 선종의 두 가지 문을 강조하시는 교관이문 또한 주장하셨습니다. 자, 밑에 지눌 스님 보겠습니다. 여러분 의천 스님 별표 한 개 돼 있는데 지눌 스님은 별표가 두 개죠. 여러분 지눌 스님이 의천 스님에 비해서 좀 더 시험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가릴 거 없습니다. 둘 다 꼼꼼하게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 지눌 스님 한번 보겠습니다. 지눌 스님은 자, 화쟁사상을 계승했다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원효 스님은 모든 스님들이 리스펙 하시는 분이고요. 교종과 선종의 조화를 추구하긴 했는데, 자, 뭐가 중심이냐? 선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융합하셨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1번 선교 일원이라는 걸 주장하십니다. 선종과 교종의 원리가 같다라는 게 선교일원입니다. 다시 한번 선종과 교종의 원리가 같다. 그래서 적어보면 선은 부처님의 말씀이고, 아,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마음이고, 교는 부처님의 말씀이다. 자, 이 말을 한자로 선시불심 교시불어라고 하는데 이거 외울 필요 없고요. 자, 선과 교가 둘 다 부처님에서 왔다는 점에서 원리는 하나다. 하지만 여러분 차이점도 기억하셔야 돼요. 선은 마음이고 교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종은 말이 필요한 종교가 아닙니다. 참선, 명상, 좌선의 수행 속에서 내 본성을 직관한다. 이렇게 기억나나요? 제가 선종의 스님들 중에 문맹들이 많다고 했고요. 이분들은 이심전심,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달하고 마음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불립 문자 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초코파이 광고 보세요. 마음을 어떻게 전한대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기억나십니까? 자, 그래서 마음은 말이 필요한 게 아니다. 하지만 교는 경전이니 부처님의 말씀을 적어 놓은 것이다. 차이점과 공통점 찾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요, 윤리를 하는 사람들은 상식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2번 보면 돈오점수입니다. 자, 돈오는 선종에서 강조한 내용인데요. 자, 돈오는 갑자기 불성을 직관하는 것이고요. 자, 점수는 뭐예요? 점진적인 수행을 의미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보세요. 돈오라는 것은 선종에서 강조한 학습 방법이고요. 점수라는 것은 교종에서 강조한 학습 방법이에요. 이 두 개를 동시에 해야 한다는 것이 돈오점수입니다. 매우 중요한 거예요. 돈오점수를 모르면 윤리를 하는 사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시험은요, 왜 돈오 이후에 점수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보세요. 돈오라는 것은 선종에서 나온 학습 방법인데, 보세요. 선종에서는 이미 여러분들은 완성된 부처이며 명상, 좌선, 참선을 통해 여러분들의 본성이 불성임을 깨달으면 끝이거든요. 근데 왜 이후에 점진적 수행이 필요할까? 여기에 대한 해답이 진호는 필요합니다. 여기에 대한 해답에 대해서는 현재 21세기에도 비판받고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잘 아셔야 돼요. 점수가 필요한 이유는 내 마음 안에 있는 나쁜 습기. 여기서 말하는 습기는 습관을 말합니다. 자, 보세요. 지금 내가 공부를 안 하면 안 된다는 거를 돈오 깨우쳤지만 그래도 이전에 안 좋았던 습관 때문에 공부를 안 할 수 있죠. 또는 다이어트를 안 하면 내가 지금은 몸이 안 좋아진다는 걸 깨달았지만 이때까지 안 좋은 습관 때문에 또 계속 나쁜 음식을 먹게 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돈오 이후에 점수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하십니다. 그리고 지눌 스님이 돈오 점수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 자주 쓰는 예시문인데요. 자, 지눌 스님의 수심결이라는 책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얼음이 물이라는 걸 깨우쳤다 하더라도 얼음이 당장 물이 되는 것은 아니다. 얼음이 물인 걸 돈오했다 하더라도 점진적인 시간을 통해 얼음을 녹여야 물이 된다라는 예시를 듭니다. 그게 밑에 겁니다. 볼게요. 어린아이의 눈, 코, 귀, 혀, 몸 등이 어른과 다름이 없음을 알 때 돈오지만 그 아이가 당장 어른이 되는 건 아니죠. 이 아이가 점점 공훈, 공훈은 업적을 말하는 거예요. 자, 들여 성장하는 것이 점수다. 연못의 얼음이 전부 물인 걸 알지만 그것이 해를 받아 녹는 것처럼 범부는 그냥 일반인이에요. 곧 부처님을 깨달았으나 법력으로 부처의 길을 닦는 것은 닦는 것과 같은 것이다. 돈오 점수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러분들 위 지문이 나오면 지눌 스님 돈오 점수를 말하는 것까지 아셔야 합니다. 자, 3번 가겠습니다. 3번은 정해쌍수입니다. 자, 우리 요 점수의 방법으로 정해쌍수가 제시가 되는데요. 정, 여러분 다시 한번 보는 거야. 정은 선정에서, 해는 교종에서, 또 정과 해의 수행을 쌍으로 하래. 자, 그래서 또 요 말을 통해서 선교일치, 교선 통합을 이야기하신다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적어볼게요. 자, 점수를 위한 수행 방법으로서 해, 정과 해를 뭐 하는 거? 정과 해를 같이 닦는 것.
같이 수행하는 거, 그게 바로 정혜쌍수입니다. 자, 보세요. 선정은 여러분 이제 이거 내가 외워라고 분명히 말했다. 여러분 거꾸로 내면 맞추셔야 돼요. 자, 보세요. 거꾸로 내면 틀렸다는 거 알아야 돼. 선정이라는 건 봐봐. 내 마음이 이미 부처임을 알기 위해 하나에 집중하는 거죠. 봐봐. 내 본성이 이미 부처니까 내 마음의 본체예요. 마음의 본체. 왜 마음의 본체냐면 봐봐. 이미 내 마음에 부처가 있죠. 그 본체인 부처를 알기 위해 하나에 집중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선정을 마음의 본체라고 합니다. 아, 색깔 잘못 적었는데. 미안해, 용서해 주세요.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책은 원래 마음에 원래 밖에 있던 건데, 원래 밖에 있던 게 아니라 마음에 있던 게 밖으로 드러난 거죠. 내 마음에 원래 있던 부처의 불성을 서술해 놓은 거잖아. 그래서 이거를 마음에 있는 본성이 작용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선정지혜 옆에 있는 글자를 새로 공부하는 거 아니야. 이건 이미 한 거야. 선정은 마음에 하나에 집중하는 거, 지혜는 사물을 그대로 보는 게 뭔데? 아직도 이 말을 보면서 아, 이게 뭐였지? 그러고 앉아있으면 안 돼요, 이제는. 아, 여러분 미안합니다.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이제 공부하세요. 자, 사물을 그대로 본다는 게 뭐야? 사물이 모두 의존하고 변화한다는 걸 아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자. 선정은 본체고 지혜는 작용이다. 외워라. 시험에 돼가지고 하, 이게 원래 작용이었나 본체였나 그렇게 할 거면은 할 필요가 없다. 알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 앞에서도 했습니다. 무슨 선? 간화선을 수용했다. 간화선이 뭐예요? 화두를 하나 던져서 그 화두에 집중하면서 선정하는 게 간화선입니다. 자, 그런데요. 위에서 했지만 의천 스님은 간화선을 하지 않고요. 지눌 스님이 이야기했어요. 왜요? 의천 스님은 교종 중심이니까 선종의 간화선까지 받아들이진 않지만 우리 지눌 스님은 선종 중심이기 때문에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적어보면 화두, 좌선, 참선. 화두가 뭐예요? 하나의 문장입니다. 화두를 가지고 좌선, 참선하면서 사물의 실상, 세상의 모든 게 변화하고 의존한다는 걸 깨닫는 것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